자, 이 두 골 지나서 다음 절벽으로 왔습니다. 이쪽에 이제 로프 세팅해서 살펴보고 있는데 자꾸 벌 같은 게 들락날락 하더라고요. 그래서 황구는 야, 이 땡비 같은 게 있는 거 아닌가 싶어 가지고 자세히 살펴보다 보니까 이 땡비가 아니라 야생 석청입니다. 야, 근데 저 안에 공간이 있을까요? 벌이 들락날락 하는 거 보니까 공간은 있는데 문제는 저 바위를, 야, 제껴질까요? 일단 공간은 있을 겁니다. 홍보 봐서는. 저 벌이 저 들락날락 한다는 것은 안에 공간이 있고 집이 지어져 있다는 거거든요. 여기 보시죠. 꽃가루하고 저 물고 들어가잖아요. 꿀도 물고 들어가고. 자, 야생 석청입니다. 황구가 벌만 있으면 귀신같이 찾을 수 있다 했죠. 자, 야생 석청입니다. 공간이 있는 모양입니다. 저 바위를 빠루가 제끼면 되는 모양인데, 자, 왜냐면 이걸 딸 것 같으면 일찍 따줘야 됩니다. 지금 따야 얘들이 또 딴 데 이사가서 또 한두 달 동안 집을 짓고 또 꿀을 모으거든요. 늦게 따면 얘 벌들이 겨울날 양식이었기 때문에 딸라면 일찍 따야 됩니다. 자, 야생 석청입니다.